나만없어 레노버아이디어패드 슬림 삼 추천. Top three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HP 이천이십삼 노트북 십오 코어 아이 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노트북은 가성비가 정말 좋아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계셔요. 코어 아이 파이브 천삼백삼십오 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디디알포 메모리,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엔비엠 저장 장치를 갖추고 있어요. 또한 더블유아이엠 십일 홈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해줍니다. 화면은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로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여 시야각이 넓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줘요. 무게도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이 노트북은 사무용이나 학습용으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만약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HP 이천이십삼 노트북 십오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플립북 이천이십이 십사 Wireless입니다. 이 제품은 십사 인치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고 무게는 가벼운 일 점 삼 킬로그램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출시년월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로 최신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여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화면을 제공합니다. 또한 무선으로 연결하여 핸드폰과 연동하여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플립북 이천이십이 십사 Wireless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가성비도 뛰어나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상품의 성능과 편의성을 고려할 때 이 제품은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 십오 에이비알 팔 라이젠 오 프로세서를 탑재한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 성능이 우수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으로 사무 작업이나 간단한 게임에 이상적입니다. 디자인은 아쉬움이 있지만 성능으로 보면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충전 없이 웹서핑을 세 시간 이상 할 수 있어 휴대성도 좋습니다. 발열량이 높아 롤토체스와 같은 게임을 오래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지만 일상적인 업무나 워드 작업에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 다른 고가의 제품과 비교해도 우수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